인사를 못 드린 분이 많은데 문재인 정권에서 목소리 크고 태극기 잘 흔든다고 서울구치소에 국비 유학생으로 삼백칠십이 일, 일 년 칠 일간 나라밥 먹고 살 빠진 상태로 나와서 지금 오동통 살이 다시 졌습니다. <laughs> 반갑고요. 오늘 여러분 어, 보시는 앞에 계시는 네 분의 발제자 이런 분들은 진짜 우리가 존경해야 될 분이고요. 물론 평소에도 존경했지만 오늘 여러분이 들으시는 오일팔 관련, 그리고 주사파 관련, 또 현재 태극기 집회 아까 이제 우리 한성 장군님 목 놓아 부르던, 그리고 또 서석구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잘못된 이런 부분들 우리 다 공, 똑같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들의 목소리만 아니라 여러분들이나 지금 여기 참석하지 못한 많은 애국 국민들이 똑같은 심정으로 아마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이 방송이 나가면 많은 국민들이 동감할 것으로 보고요. 저는 지만원 박사님의 오일팔 관련된 수많은 세월을 같이 했습니다. 법정에도 서보고 죄수복을 입고 또 법정에도 서보고 그런 아픔을 겪으면서 과연 좌파가, 좌파 정부가 이제 보수의 괴멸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구나 피부로 느꼈습니다. 단언컨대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가 지만원 박사님의 말씀을 듣고 오일팔로 좌파를 무너뜨렸으면 오늘 이런 아픔은 없습니다. 오히려 저 교도소나 구치소에 지금쯤 좌파들로 가득 찼지 않을까 후회스럽습니다. 때로는 폭행을 당하고 때로는 온갖 험담과 목숨까지도 담보해야 되는 오일팔의 싸움은 실로 눈물겹습니다. 여기 이제 사실은 손상윤 회장이 이제 친동생입니다. 한 집에 한 명만 애국하면 되는데 이 자칫하면 둘 다 들어가게 생겼어요. <laughs> 자, 이 두 분이 그동안 오일팔로 지금까지 사실 그 광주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법정에서 폭행당해봤잖아요. 길거리 가다가도 어떤 테러를 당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목숨을 담보하고 싸워야 되는 일, 이분들이 뭐가 할 일 없어 싸우겠습니까? 진실을 밝히면 결국은 도둑질 해먹고 결국은 나라 속이고 국민을 속인 이런 작자들이 세상에 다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오천칠백 명 되는 엉터리 오일팔 유공자, 이거 왜 못 밝히냐고요. 이거 밝히면 오늘 저 여당, 청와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정치인들 민정 다 까면 거기에 오일팔 유공자 아마 돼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 우리 속안에서 도대체 네가 무슨 공적을 쌓아서 오일팔 유공자가 됐는지 이거 밝혀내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요.
지만원 박사님하고 우리 손상윤 회장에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제가 앞에서 네 분의 이제 발제를 듣고 제가 똑같은 마음이어서 저는 일 년 동안 밖을 못 봤는데 오늘 나와보니까, 아, 오월 삼십일일 날 나와보니까 세상이 너무나 달라져 있어요. 아니, 내가 없는 일 년 사이에 언제 이렇게 나라가 빨개졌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서석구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박근혜 대통령 무죄 맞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감옥에서 공부를 해봤어요. 뭐냐? 지금 조만간 태블릿 피씨의 진실이 밝혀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손석희 사장이 변희재 대표를 잘못 고소했어요. 최순실이는 이미 여론의 재판을 받고 모든 언론이 입을 닫았길래 최순실이가 아무리 태블릿 피씨 맞니 안 맞니 이래도 언론이 절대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제이티비씨가 변희재를 고소함으로써 이제 재판에서 그 증거가 아마 발휘될 겁니다. 왜냐? 손석희 사장은 티비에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의 연설문이나 이런 거 알잖아요. 그죠? 이걸 최순실이가 고쳤다. 뭐 이런 게 침이다. 뭐 이런 식으로 방송에서 얘기를 했어요. 지금 검찰 조사와 재판이 붙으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그 밑에 손영석 기자, 심수미 기자 이런 기자들이 이렇게 얘기할 거로 봅니다. 우리는 고쳤다고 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요. 나중에 보십시오. 그러면 결국은 최순실과 대통령의 연설을 고쳤다고 하는 손석희가 잘못했든지 아니면 우리는 고쳤다고 한 사실이 없다고 하는 두 기자가 잘못했든지 둘 중에 한 사람은 거꾸로 구속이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서석구 변호사님이 지금 유엔이나 그리고 저 미 상하원 이런 쪽에 계속 구명 탄핵, 탄핵 구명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제가 영어는 못해도 일어는 좀 하는데 영어를 잘하셔서 영문으로 저희들에게 보내주셔서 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시고요. 우리 서석구 변호사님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안에서는 세상 밖에 돌아갈 잘 못 듣습니다만은 변호사님을 통해서 가슴 아픈 얘기를 들었습니다. 당신 동생이 탐지견인가 뭔가 그 때문에 좀 보수를 당해서 구속이 안 되면 저 성격에 단식을 한다는데 큰일이다. 아, 진짜 감옥살이 보다가 그 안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길래 우리 형제가 뭘 잘못했다고 세상에 정의를 부르짖고 잘못된 걸 잘못됐다 하는데 이게 무슨 세상에 이렇게 돼서 이제 내 동생까지 잡아채려고 하는가. 잠을 못 잤습니다. 아무리 강구를 해도 어디다 하소연을 듣는 감옥 안에서 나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있는 동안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아직도 뭐 재판들이 계속 진행 중인 모양인데 세상이 이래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주사파를 주사파로 못 부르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면 그럼 빨갱이를 빨갱이라 안 부르고 그럼 노래나 부릅니까 이걸?
맞,
사실은 제가 저보다는 동생이 그래도 옛날에 뭐 국회의원 출마도 해보고 정치를 했기 때문에 동생이 거기 먼저 가지 않겠나 이랬는데 그래도 형이 먼저 갔다 와서 천만다행입니다. 자, 우리 사실은 우리 동생이 뭐 정치에 꿈이 있어서 아니라 그래도 보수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해서 뭔가 정치를 한번 해서 제대로 가야 되지 않겠나 이랬다가 이명박 정권 때 그것도 보수 정권에 발목이 잡혀서 국민권이 박탈된 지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보수도 이 모양인데 무슨 빨개를 때려잡겠습니까? 보수 정치는 망했더라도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보수가 존재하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동생도 한번 갔다 와야 됩니다. 내가 보기에는. <laughs> 근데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애국의 정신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만은 형제가 똑같습니다. 절대 굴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성주 장군 이러면 이 장군님은 사실 저도 공군 출신이에요.
아,
존경하는 한성주 장군님이 제가 없는 일 년 사이에 목소리가 많이 커졌습니다. 오늘 보니까 세게 나가더라고요. 예, 이제 제가 안에서 그 들어갔을 때, 아, 이게 사람을 말하려면 이렇게 말하였구나.
음,
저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태극기 집회 사회자로만 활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주최자로 몰았습니다.
어,
주최자가 안 되면 구속이 안 되니까 주최자로 몰아서 감옥에 넣어놓고 모든 죄를 내한테 뒤집어 씌워서 집회를 주최했던 정광용이는 일 년 유월에 이 년, 저는 이 년에 삼 년을 받았습니다. 뭐겠습니까? 너는 제발 이 정권 안에서는 입을 닫고 있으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입을 닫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또 큰일 났네요. 그래도 할 말은 하고 죽어요.